난세무라에 제가 오늘 주술회전 모드 가져왔는데요. 오늘은 주술회전 최종 보스이자 스쿠나를 공략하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주력량을 정해야 되거든요. 반전수식 스쿠나의 손가락을 좀 모아야 됩니다. 스쿠나의 가져야 하거든요. 근데 그나저나 렉 걸리네요. 어허. 자, 스쿠나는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세 가지 버전이 있습니다. 뭐 클로버 유니버스 상황에서는 뭐 완전체로 나올 거지만 아무튼 뭐 주력량이 스쿠나보다 많으면 되지 뭐. 반전수식, 스쿠나 반전수식으로 어떻게든 격차야 됩니다. 반전수식. 야, 다행히 여러분들 저 반전수식 있으니까 이런 거지. 예. 제가 지금 주력량이 많아서 다행인 거지. 와, 일단 회복 좀 합시다. 야, 무한히 뚫려버리는 거세요. 우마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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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단 저작권 때문에 음악만 꺼놓도록 하겠습니다. 와. 카. 나도 너의 힘을 가지고 있다고. 네가 영역 전개를 하니까 나도 영역 전개를 한다.
아, 어! 아, 너 뭐냐고, 이제. 그대로 가져왔어요. 지금 풀타임 존나 좋아서. 빨리 뛰어야 돼. 야, 풀타임 어, 잘 버티는 어, 예, 여러분들, 예, 스쿠나가 이렇게 강합니다. 일로와, 이 와. 오, 야, 미친! 아야, 아, 중간참 쓰기 전에 끝내놨어, 이거. 내가 굴려, 또. 아, 안 되겠다. 야, 빨리. 일단 회복부터 합시다. 야, 미친. 아, 야, 미친. 미친, 미친, 미친. 아! 여러분들. 아! 빨리. 와, 진짜 헤이안 스쿠나 잡기도 어렵습니다. 아, 그래도 오늘 컨텐츠 이러려면 뭐 하려고 하셨습니까? 예? 일단 빨리. 뭐야, 이게. 그냥 뭉쳐.
어? 근데 이런 게 아니어서 막 그렇게 좋은 게 어, 뭐, 에. 아니, 그래도 야, 그래도 와, 와, 여러분들. 그냥 오늘 영상, 아니, 그래도 야, 스쿠나 잡은 게 어디야. 야, 여러분들, 헤이안 스쿠나는 건들지 맙시다. 자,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주시고, 안녕.